요즘 마음이 자꾸 불안해지시나요? 그럴수록 바깥보다 내 안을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은 애써 찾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지켜내는 것이라고요. 지금부터 그 평안의 세 가지 길을 함께 걸어볼까요? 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불안하고 초조한 날이 있어요. 한 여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겉으론 아무 탈도 없고 하루하루 잘 살아내고 있음에도 속은 늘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가슴이 조여올까요? 그녀의 말에 스님은 찻잔에 물을 따르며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음이 시끄러울 땐 눈앞의 현실보다 마음속 상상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떨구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걸 알아요. 근데 멈출 수가 없어요. 머릿속이 너무 시끄러워서요. 스님은 잠시 뒤 작은 종 하나를 손에 들었습니다. 이 종을 계속 흔들면 소리가 나지요. 그런데 아무도 흔들지 않으면 소리는 멈춥니다. 마음도 그렇습니다. 누가 건드린 게 아니라 내가 계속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녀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말이 조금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아무도 괴롭힌 적 없었는데 자신이 스스로 불안해 종을 흔들고 있었던 거죠. 스님은 이어 말했습니다. 평안을 부르는 첫 번째 습관은 덜 듣는 것입니다. 세상 소리, 남의 말, 불필요한 정보가 마음을 자꾸 뒤흔듭니다. 그 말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최근 SNS를 보며 자꾸 누군가와 비교하게 되고 뉴스를 볼 때마다 세상이 더 불안하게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찾아보게 돼요. 그러면 더 불안해지죠. 악순환인 걸 알면서도 스님은 따뜻한 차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침묵은 평안을 키우는 흙입니다. 말을 줄이고 정보를 줄이고 만남을 줄이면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며칠간 SNS를 지우고 휴대폰을 멀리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허전했고 어딘가 놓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사흘이 지나자 가슴이 조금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덜 보니까 덜 불안해졌어요. 그냥 조용한 시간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은 침묵을 타고 온다. 그 말은 말을 멈추고 나서야 비로소 내 마음이 제 호흡을 찾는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평안을 부르는 첫 번째 습관, 그건 덜 듣고 덜 말하는 것입니다. 조용해질수록 마음은 스스로 길을 찾아갑니다. 조용한 하루가 당신의 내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저는 마음이 자꾸 흔들려요. 누가 뭐라고 하면 하루 종일 그 말만 생각나고요. 괜찮은 줄 알았는데 또 상처가 되더라고요. 한 남성이 고백하듯 말했습니다. 겉으론 웃고 넘겼지만 속으로는 계속 그 말에 머물렀다고 했습니다. 그냥 지나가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요. 자꾸 되새김질하게 돼요. 스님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 작은 연못을 가리켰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그 물 위에 잎사귀 하나가 천천히 내려앉았습니다. 지금 저 물처럼 마음이 고요할 땐 아무리 잎사귀가 떨어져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에 바람이 일면 작은 말 한마디도 큰 파문이 되지요. 그 남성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마음이 예민하고 불편했기에 누군가의 말이 더 깊이 파고들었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더 불편해요. 괜히 그 말이 더 커지거든요. 스님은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평안을 지키는 두 번째 습관은 머무르지 않는 마음입니다. 말에, 감정에, 상황에 오래 머무를수록 마음은 무거워지고 평안은 멀어집니다. 그 말에 그는 질문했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멈추나요? 머릿속이 멋대로 돌아가는데요. 스님은 고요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머리를 멈추려 하지 마세요. 그저 자리를 바꾸세요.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자리를 옮깁니다.
그날 이후 그는 누군가의 말에 상처를 받을 때마다 일단 밖으로 나가 걸었습니다. 한참을 걷다 보면 처음엔 계속 그 말이 떠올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흐려지고 바람 소리나 나무 그림자에 집중하는 순간이 왔다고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말이 더 이상 날카롭지 않더라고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머무르지 않는 자에게 고통은 오래 머물지 않는다. 평안을 지키는 사람은 상처 없는 사람이 아니라 상처에서 오래 머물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마음 습관. 그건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 머무르지 않고 움켜쥐지 않고 흘려보낼수록 마음은 다시 가벼워집니다. 그건 상처받지 않겠다는 의지가 아니라 상처 위에 오래 머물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짐이 당신을 다시 평안으로 데려다 줄 겁니다. 괜찮다고 말해도 마음은 자꾸 텅 비는 것 같아요. 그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쁘게 지내고 사람도 만나고 할 일도 해냈지만 이상하게 밤이 되면 마음 한쪽이 허전해졌다고 했습니다. 뭔가 부족한데 뭘 채워야 할지 모르겠어요. 스님은 그 말을 듣고 작은 촛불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불빛은 아주 작고 약했지만 어둠 속에서 또렷하게 빛났습니다. 마음속 평안은 이 촛불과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 쉽게 꺼지지만 불이 꺼지는 이유는 늘 바람 때문만은 아니지요. 때론 스스로 숨을 끊을 때도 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촛불을 바라보다가 눈을 감았습니다. 그 불빛이 자신의 마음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스님은 부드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평안을 키우는 세 번째 습관은 작은 기쁨을 매일 발견하는 것입니다. 거창한 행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있는 조용한 기쁨. 그게 마음의 불을 지켜주는 기름이 됩니다. 그녀는 그 말을 가슴에 새기듯 되뇌었습니다. 작은 기쁨이라니, 그동안 너무 멀리서만 행복을 찾으려 했던 건 아닐까 싶었지요. 그날 이후 그녀는 하루에 세 가지씩 고마운 것과 기쁜 일을 메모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햇살, 남편이 건넨 말없는 커피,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크지 않은 순간들이었지만 그 마음을 붙들어주는 힘은 생각보다 컸습니다. 하루가 덜 허전해졌어요. 아무 일도 없는데 그게 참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자라는 것이다. 평안을 키우는 사람은 삶을 바꾸려 애쓰지 않고 지금 이 삶에서 조용한 기쁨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 습관, 그건 작은 기쁨에 머무는 마음입니다. 아침의 공기, 따뜻한 차 한 잔, 누군가의 미소 한 번에도 마음이 반응하는 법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불안한 시대 속에서도 당신을 지켜줄 가장 조용한 평안의 길입니다. 사람 때문에 지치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그래도 또 사람을 만나야 하잖아요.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혼자는 외롭고 여럿과 있자니 복잡하다고. 그래서 더 외롭다고요. 스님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 차를 한 잔 따라 주었습니다. 차는 뜨거워야 향이 나고 천천히 식어야 마실 수 있지요. 관계도 그렇습니다. 너무 급하게 다가가면 뜨겁고 너무 멀리 있으면 식어버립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거리 조절이 참 어렵더라고요. 가깝게 지내고 싶은데 자꾸 다치게 돼요. 스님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혹시 가까워지는 걸 오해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오해요? 마음을 나누는 것과 내 마음을 다 쏟아 붓는 건 다릅니다. 그 말에 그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늘 진심으로 대한다고 믿었지만 어쩌면 그 진심이 상대에게는 무거움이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스님은 부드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평안한 사람들은 관계를 끌어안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 흐릅니다. 같은 방향으로 걷되 서로의 발끝은 건드리지 않지요. 그녀는 눈을 감고 조용히 되새겼습니다. 흐른다는 것, 집착하지 않고 붙잡지 않고 그저 자연스럽게 머무는 것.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이제야 알 것 같다고 했습니다. 며칠 후 그녀는 그동안 답답하게 느껴졌던 지인에게 먼저 짧은 안부 문자를 보냈습니다. 답장은 없었지만 자신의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예전엔 왜 답장이 없지 서운해했을 텐데 지금은 그냥 그 사람이 바쁘겠거니 하게 되더라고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평안한 관계는 얽히지 않고도 이어지는 것이다. 평안한 사람들의 관계의 비밀. 그건 나를 덜 내세우고 상대도 덜 움켜쥐는 것이었습니다. 서로의 속도를 존중하고 서로의 여백을 받아들이며 조용히 곁에 머무는 일. 그 여유로움이 마음을 가장 고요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좀 괜찮아졌나 싶었는데 작은 일 하나에 또 무너져요. 그녀는 자책하듯 말했습니다. 하루는 멀쩡하다가도 어느 날은 사소한 말 한마디에 휘청인다며 스스로가 너무 약한 건 아닌지 묻고 있었습니다. 저만 이러는 걸까요? 그 질문엔 이러면 안 된다는 마음이 깔려 있었고 그 마음 아래엔 늘 비교하는 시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젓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흔들리는 걸 부끄러워하지요. 하지만 흔들린다고 평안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녀는 그 말을 처음 듣는 듯 눈을 동그랗게 뜨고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스님은 연등 하나를 가리켰습니다. 저 등불도 바람에 흔들립니다. 하지만 꺼지지 않지요. 흔들려도 꺼지지 않는 것, 그게 진짜 평안입니다. 그 순간 그녀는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은 조금만 흔들려도 모든 게 무너졌다고 느꼈습니다. 마음이 약해서 제대로 살지 못해서 그런 줄로만 알았지요. 저 평안해지려면 아무 감정도 없어야 하는 줄 알았어요. 스님은 잔잔히 웃었습니다. 그건 평안이 아니라 마음의 무감각입니다. 진짜 평안은 감정이 있어도 상처가 있어도 거기에 눌리지 않는 힘이지요. 그녀는 그 말을 오래 품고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흔들려도 괜찮아. 이건 그냥 지나가는 감정이야. 그 단순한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몇 번이나 눈물이 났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은 결핍이 아니라 수용이다. 내 감정을 없애려 할수록 마음은 더 거칠어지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수록 그 고요는 안에서부터 피어납니다. 평안을 방해하는 가장 흔한 착각, 그건 감정이 없는 것이 평안이라 믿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진짜 평안은 슬픔을 허용하고 불안을 바라보며 그 모든 감정 안에서도 자신을 다그치지 않는 힘입니다. 흔들리는 나를 탓하지 않을 때 비로소 그 마음 속에 조용한 빛 하나가 켜집니다. 생각이 너무 많아요. 하루 종일 머릿속이 복잡하고 아무 일도 안 했는데도 피곤해요. 그녀는 무기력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이렇다 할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누가 상처를 준 것도 아니지만 온종일 마음이 지쳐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루가 자꾸 쫓기듯 흘러가요. 가만히 있는데도 숨이 차요. 스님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건 마음 안에 머물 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머물 자리가 없다고요? 그렇습니다. 온종일 일에, 관계에, 생각에 밀려 자신이 쉴 수 있는 마음의 자리를 비워두지 못한 거지요. 스님은 이어서 하얀 도자기 그릇 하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그릇이 꽉 차 있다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요. 마음도 그렇습니다. 항상 무언가로 가득 차 있으면 평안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하루에 10분도 가만히 앉아본 적이 없다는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쉴 틈이 없는 하루, 그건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마음이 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스님은 말했습니다. 평안을 위한 여백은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멈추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만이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아침에 눈을 뜨면 휴대폰을 들기 전 딱 5분 동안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쉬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고 머릿속은 여전히 분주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그 5분이 하루에서 가장 조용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냥 숨만 쉬고 있는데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그 5분이 하루 전체를 바꾸더라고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여백이 있어야 지혜가 들어온다. 그 말은 그저 멍하니 있는 시간이 결국 삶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시작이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평안한 삶을 위한 여섯 번째 습관, 그건 마음 안에 여백을 남기는 것입니다. 하루 5분 생각을 멈추고 그저 숨을 바라보는 시간. 그 시간이 쌓이면 당신의 삶도 조용한 호흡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